안녕하세요. 하이카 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싼타페 DM 2.0 모던 2륜 모델입니다. 2013년형 14만 8천 킬로, 현재가 1170만원 최저가입니다. G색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습니다. 깨끗하고요. 휠 흠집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80% 이상 남았습니다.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 14만 8천 킬로입니다. 실내 깨끗하고 상태 좋습니다. 옵션도 충분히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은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적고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VDC 경사로 미끄럼 방지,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하신 차량입니다. 폴딩 가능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더 자세한 옵션은 댓글 참고하시고요. 성능 기록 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일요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이고요. 내용 굉장히 좋습니다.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현대 싼타페 DM 2.0 모던 2륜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싼타페 DM 동급 최저가입니다. 최저가이지만 옵션 충분히 좋고 사고 없습니다. 차 상태 굉장히 훌륭하고요. 저렴하게 싼타페 DM 필요하신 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